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느 목사님의 글을 읽었습니다. 예, 여기에 나오는 이 사람은 어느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의 교우의 이야기입니다. 아, 교회의 남자 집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아, 이 집사님이 어느 날 목사님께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목사님, 아, 제가 회사를 다니다가 보면 자꾸만 그 동료 직원들하고 싸우네요. 몇 년 다니지 못하고 다시 또 옮기고 또 옮기면 그곳에서 또 싸우고, 아, 제 친구들하고도 제가 자주 다툽니다. 그리고 사실은 교회에서도 우리 남전도회에서도 몇몇 분들하고 제가 다퉜어요. 에, 너무너무 갈등이 심하고 다툼이 심하고, 예, 제가 남들하고의 관계 형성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저는 피해자예요. 저는 피해자입니다. 목사님이 물었어요. 아, 왜 집사님 스스로 피해자라고 생각합니까? 그랬더니 예, 집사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저희 집에 아, 예, 어려서부터 저 형이 하나 있는데 형이 장애인이에요. 그런데 어려서부터 엄마 아버지가 우리 장애인인 내 형, 그 형만 돌보았어요. 모든 건 다 형 위주로. 형에게 관심을 쏟고 사랑을 쏟고 애정을 쏟고 보살핌을 쏟고, 아픈 형의 그런 힘들고 어려운 삶을 위해서 부모님의 모든 관심과 보호가 형에게만 지원이 됐는데, 저는 어려서부터 나는 뭔가 나는 관심도 사랑도 돌봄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나는 항상 나는 손해보고 있다. 나는 관심 받기고 그리고 나는 아무에게도 소중한 존재가 아니다. 그래서 나는 늘 피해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는 늘 내 거를 챙기려고 했습니다. 내가 좀 약한 모습을 보이면은 사람들이 나를 공격하는 것 같고, 그래서 남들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해서라도 나를 지키고 내 걸 챙기고 내 권리를 찾으려고, 그래서 사실은 공격적인 성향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살다가 보니까는 남에 대한 배려나 이해나 나눔이나 양보 뭐 이런 게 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남들과 좋지 않은 관계, 갈등 관계를 이룬 것 같아요.
아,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대충 얘기는 끝나는데, 목사님이 이제 이분과의 그 대화를 통해서 목사님이 하신 그 글의 내용이 이거였습니다. 이 목사님이 가만히 보니까 이 형제, 이 집사님의 문제와 아픔과 고통의 배후에 부모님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부모님이. 그러니까는 이 집사님의 인격과 삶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건 부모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즉 부모님이 그 큰아들 돌보느라고 작은 아들에게는 너 희생해야 돼, 너 참아야 돼, 형이 우선이야. 이런 이야기를 부모님이 늘 아들한테 하니까 이 아들의 인격 속에 나는 도대체 뭐야? 나는 의미 있는 존재가 아니네. 나는 값어치가 없어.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장애인인 아들을 돌보아 주는 부모님의 마음이 틀린 것 아니지만 부모님이 갖고 있는 그 아들에 대한 그 시각, 결국 부모님의 경험과 부모님의 인격과 부모님의 삶의 모든 모습 속에 이 둘째 아들은 자기는 별로 관심도 없고 의미 없는 존재. 그래서 부모님의 생각과 관심과 부모님의 모든 것들이 이 둘째 아들에게 투영이 그대로 돼 결국은 이 둘째 아들이 그런 고난과 아픔의 삶을 경험하게 된 것을 목사님이 발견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녀의 인격 형성에, 자녀의 가치관과 세계관 형성에 부모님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장애인인 큰 아들을 돌보기 위한 부모님의 노력과 헌신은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지만, 그러나 그 아들에게 쏟는 그것만큼 다른 자녀에게 쏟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린 자녀들은 부모님의 그런 행동을 이해를 하기 어렵다는 거죠. 결국 그게 다른 자녀들에게는 상처가 되고 고난의 시간이 되고 결국은 피해자라고 하는 인식을 갖게 된다는 거였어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은 이 부모님이 갖고 있는 생각과 세계관과 가치관이 자녀들에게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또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바가 뭐냐면, 부모님은 부모님 나름대로의 세계관이 있습니다. 큰아들을 돌보아야 된다. 다른 애들은 뭐 희생해 할 수 있다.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이런 생각, 틀린 건 아니지만 부모님의 생각과 견해와 세계관이 자녀들의 앞날의 인격 형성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 부모님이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부모님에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저도 아이들을 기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아이들에게 하는 말의 대부분은 어디서 왔나요? 그 제 경험에서 왔습니다. 저의 인생관, 저의 세계관에서 왔어요. 돈에 대한, 세상 행복과 성공에 대한, 세상에 대한 모든 것의 가치관은 저에게서 왔어요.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가치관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있다고, 성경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좀 더 냉철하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생각과 뜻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얼마나 많은 경우 그게 저 개인에게서 왔나요? 그 말은 제가 아이들한테 하는 모든 말이 다 부족하고 미완성이고 불완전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런 것을 보고 자란 아이들이 완벽해질 수 없다는 거죠. 저의 견해가, 저의 감정이, 저의 의지가 담겨져 있는 말을 듣는 것과 직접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다르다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불완전한 부모의 가치관과 생각과 인생관을, 철학을 아이들한테 전달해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부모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얘기합니다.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그랬어요. 이 말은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의 귀한 신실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건 디모데가 할머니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부모 세대가 갖고 있는 가치관과 철학과 세계관, 뭐, 뭐 뜻 이런 것들을 전달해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부모 세대가 직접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라는 거죠. 이걸 조금 더 말을 바꾸면 아이들의 인격 형성과 세계관 형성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거죠. 자, 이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과 제가 묻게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뭘 전달해 주고 있나요?
아버지가 살아보니까, 엄마가 살아보니까 뭐 아버지 엄마가 배우고 경험한 것들이 아름답죠. 귀중하죠. 그러나 정말로 자녀들에게 필요한 건 우리들의 인생관 경험보다 직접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가요? 근데 우리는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보다 자꾸만 우리의 견해와 우리의 생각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부모 세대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육 장 칠 절 이하에 보면은 유대인은 철저하게 부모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너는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르쳐라. 앉아있을 때나 누워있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라고 그랬지 부모 세대인 너의 인생의 경험과 너의 철학과 너의 세계관을 가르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부모 세대가 불완전한 세대 아닌가요? 우리는 우리들 자신의 경험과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걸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는 거죠. 부지런히. 지금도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태어나면은요, 아이들한테 말을 가르치죠. 근데 그 말을 가르칠 때 읽어주는 게 토라, 모세 오경입니다. 말을 배우는 애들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모세 오경이고요. 글을 읽을 때 글을 배우는 게 모세 오경을 놓고 글을 배워요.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부모 세대의 견해와 인생관과 세계관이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배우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읽지 않았느냐. 자, 그러면 디모데가 배운 여기 성경은 어떤 성경이에요? 신약 성경이 그때는 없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면 디모데가 할머니로부터 어머니로부터 배웠던 성경은 구약 성경이에요. 그 우리가 묻게 되는 질문이 있죠. 아니 무슨 구약 성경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약 성경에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 얘기죠. 그렇습니다. 학자들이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을 연구해 보면 메시아 예수님에 관한 예언이 팔백 군데가 넘어요. 한 삼백 군데 정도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이라고 하는 내용을 예언했고, 오백 군데 정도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의 모습, 예수님의 고난과 사역과 이 모든 것들을 얘기해요. 여러분, 팔백 군데나 됩니다. 제가 지금 여기 써갖고 온 것만도 한 이삼십 군데 되는데요. 이거 제가 다 읽어드릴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뱀이 아담과 하와를 꼬드겨 가려서 하나님부터 저주를 받죠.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여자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지배할 거다. 누구예요? 여자의 후손이? 예수님이고 네 머리, 마귀 사탄의 머리를 지배할 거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원으로, 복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귀와 사탄의 세력을 지배한다는 거죠. 그런 얘기부터 한두 개가 아닙니다. 다윗 시대로 넘어오게 되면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의 왕위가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다윗은 육신의 왕이었지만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영원히 다스릴 왕이 나타나게 되리라. 예수님 다윗의 후손이었어요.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 예수님이 고난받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양같이 말 한마디 하지 아니하고 그가 찔림을 우리의 상함을 인하며. 여러분, 수없이 많은 고난받는 종의 이야기, 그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 한 얘기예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고을이지만 거기에서 영원한 왕이 태어나리라. 여러분, 이런 얘기가 구약 성경에 있습니다. 팔백 군데가 넘게요. 그러니까 정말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구약 성경을 읽으면, 아, 여기 나와 있는 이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영원한 왕은 누구를 의미하며 고난받는 종은 누구를 의미하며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의 할머니, 너의 어머니, 그들이 유대인이었어. 성경을 읽었어. 그런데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를 듣고 할머니, 어머니가 기독교인이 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그때 깨달은 게 뭐냐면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팔백 군데 이상의 예언의 내용이 다 예수님에게 향한 거라는 걸 그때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왜요? 성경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책입니다. 구약 성경은 유대인들의 책이 아니고 구약 성경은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시대를 초월하여, 나라를 초월하여, 민족을 초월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담겨져 있습니다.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그걸 보고 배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깨닫게 되는 중요한 가르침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들의 자녀들이 정말로 귀한 믿음의 지도자가 되려면 여러분과 제가 가르쳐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여러분 나름대로 사시면서 인생 경험하신 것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변함없는 시대와 상황과 역사를, 시간을 초월해서 증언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가르쳐 줄 때 우리들의 자녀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지금 이제 중반부부터 합니다. 중반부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성경에 어디에요? 구약 성경에. 지금 우리는 신약 성경을 통해서도 읽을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깨닫게 되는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성경을 읽게 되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한 가지 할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세상에 있는 책이나 신문을 놓고 읽고 성경을 읽을 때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신문 읽고 세상에 있는 책을 읽고 여러분이 누구인가를 깨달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신문이나 책을 읽고 여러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까? 여러분이 신문이나 책을 읽고 여러분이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나요? 여러분이 신문이나 책을 읽고 여러분의 영혼과 육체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신문이나 책에서 찾을 수 있나요? 여러분, 이게 다르죠. 성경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성경을 읽게 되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과 제가 이 성경을 읽으면 뭘 깨닫게 되냐면 제일 먼저 내가 보입니다. 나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볼 수 있게 만드는 게 성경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자꾸만 읽으면 내가 보입니다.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죄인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신문 읽으면 내가 누구인가가 보여요? 세상에 있는 책 읽으면 내가 죄인이라는 게 보여지나요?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랑과 용서와 구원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여러분과 제가 그걸 읽을 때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죄인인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라고 하는 사람을 정말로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거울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다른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세상에 있는 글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내가 잘난 게 보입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훨씬 더 똑똑하고 잘났고 멋있어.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다른 사람은 안 보이고요, 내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읽으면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성경을 안 읽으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이 없어지니까 자꾸만 남이 보이고 남의 흉어물이 보이는 거예요. 율법이 보이고요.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죄인인가, 여러분, 성경은 우리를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누구에게 가게 됩니까? 두 번째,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에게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의 죄됨과 우리의 형편없는 이 악한 죄를 용서하시기 위한 유일한 길을 예수님에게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에게 가게 돼 있어요. 베드로가 설교할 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 베드로가 성령의 능력으로 설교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너무너무 더럽고 추악한 죄인임을 깨닫게 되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 얻으라. 여러분, 성경 읽으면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가 완벽하게 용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갖게 해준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 멋진 책, 좋은 정보, 신문을 읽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지 않고요. 그리고 내가 구원 얻을 수 있는 길을 어느 것도 제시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 여러분과 제가 성경을 읽게 되면 내가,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도 깨닫게 됩니다. 처음에는 내가 형편없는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난 다음에 세 번째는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 귀한 존재로 삼으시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은 아버지 하나님이 너무너무 귀하고 그 하나님이 나를 귀한 존재로 삼으셔서 지금까지 나를 이렇게 살아가게 하셨구나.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 만나야 우리들 자신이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께는 귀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간혹가다 어, 뭐 생을 마감하는 그런 스스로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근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가 그때 그 사람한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했으면 그가 스스로 자기 자신의 생을 마감하지 않았을 텐데 그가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가를 깨달을 수 있었을 텐데. 여러분, 세상에 있는 어떤 것들은요, 너는 형편없어. 내가 뭐 배경도 없고 많이 배우지도 않았고 부모도 그렇고 돈도 없고 공부도 못하고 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세상은 자꾸만 우리들에게 우리가 형편없는 존재라고 이야기하지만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에게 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우리의 죄악의 용서를 위해 흘리신 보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야 내가 보이고 구원의 길이 보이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귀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 성경을 읽어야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존재인가가 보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니까 방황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지 않으니까는 내가 얼마나 쓸모있는 존재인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평생 살다가 개걸스럽게 돈만 모으고 세상의 쾌락만 추구하다가 살죠. 그러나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처럼 사랑과 용서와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의미 있는 일을 위하여 자기 자신의 삶을 불태울 수 있는 사명자가 보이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성경을 읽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여기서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성경은 여러분과 제게 어떤 구원에 이르는 책이라고 이야기하나요? 첫 번째, 여러분 성경을 읽게 되면 이 세상에 있는 족보 이야기, 세상에 있는 무슨 신화 이야기, 이게 너무너무 유치하게 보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앞절, 뭐 디모데전서나 디모데후서의 앞부분에 보면은 교회 안에서 무슨 뭐 끝없는 족보 이야기, 신화 이야기 이런 것들 하지 말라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 읽지 않으면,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여러분 진리를 만나지 않으면 사람들 어디 갑니까? 매일 점 보러 가고 운세 따지고 무슨 족보 이야기하고 자기 학위 얘기하고 자기 재산 얘기하고 자기 소유 얘기하고 맨날 부동산 얘기, 무슨 코인 얘기, 돈 얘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 만나면 성경을 통해 진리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 족보 이야기, 세상 이야기, 배경 이야기, 돈 얘기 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삶의 구원을 이루는 지혜를 가져다 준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 읽어야, 두 번째 성경 읽어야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늘 기준이 뭔가요? 어느 학교 나왔느냐? 돈이 얼마나 있느냐? 직업이 뭐냐? 무슨 뭐 가문은 어떠냐? 아이들은 어떠냐? 세상의 기준은 늘 돈입니다. 그리고 돈과 관계된 것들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은 기준이 바뀝니다. 돈, 세상의 쾌락에서 보다 더 고차원적인, 보다 더 의미 있는, 보다 더 거룩한 것을 찾게 됩니다. 매일매일 먹고 사는 문제, 돈 문제, 쾌락 문제에 얽매여 살던 사람이 성경을 읽으면 삶의 구원, 영혼의 구원을 가져다주는 기준을 갖게 됩니다. 성경 읽지 않으니까 입에, 입만 열면은 옷 얘기, 보석 얘기, 무슨 뭐 여행 얘기, 돈 얘기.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읽고 진리의 은혜 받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을 깨달은 자는 입만 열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명을, 하나님의 일을, 희생을, 섬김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주로 무슨 얘기 하세요? 무슨 얘기 하시나요? 네 번째요. 성경을 읽게 되면은요, 그러면은 성공의 기준이 달라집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는 그렇게 입만 열면 높은 지위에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취직이 잘 돼야 되고, 좋은 사람 만나야 되고, 돈 많이 벌어야 되고, 직장에서 승진해야 되고, 모든 기준이 다 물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성경 딱 읽고 은혜 받게 되면 삶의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보다 더 고차원적인 삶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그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그 많은 재산을 가졌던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모든 걸 다 배설물로 여기고 주를 향하여 헌신하는 일들이 벌어지지 않나요? 가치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걸 가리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삶의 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경만이 여러분과 저의 영혼을 바꿉니다. 영혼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꿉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자는 거죠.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의 기준에 얽매여 있기 때문에 죽는 날까지 거지가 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성령의 능력으로 지혜를 얻고 그리고 구원에 이르는 삶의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경험하게 되면 거지로 살아가지 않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늘 부요한 자, 행복한 자, 진정으로 성공한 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거지로 살다가 죽을 건가 아니면 성공한 사람으로 살다가 죽을 건가는 우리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과 저희를 바꿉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을까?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우리가 진정으로 풍요로운 자, 진정으로 성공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아서, 그래서 돈 쫓고 세상의 쾌락 쫓고 세상의 재미만을 쫓아가면서 살다가도 그것 다 이루지 못해 나는 불행한 자, 나는 피해자, 나는 실패한 자라고 생각하며 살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진리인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영혼의 구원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들의 삶의 구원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해서 우리들의 삶이 진정으로 성공한 자, 그리고 멋진 인생의 소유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